안녕하세요. 알려지지 않은 섬 라프텔의 라프텔티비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원피스 루피의 이 년 전후 전투력을 비교 분석해본 영상입니다. 그리고 루피의 동료들도 들어온 순서대로 전투력 비교 분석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루피는 어렸을 때부터 위험한 일을 감수하며 성장했습니다. 그 덕에 힘이 아주 센데요. 하지만 이런 루피에게도 시련은 찾아옵니다. 바로 자연계 능력자한테 타격을 줄 수가 없었죠. 그래서 스모레기한테 잡힐 뻔하지만 루피의 아버지인 드래곤이 살려주고 이후 알라바스타에서 크로코다일과의 승부에서 능력의 약점을 이용해 이깁니다. 사실상 루피는 자연계 능력자들의 약점을 찾아 이겼었죠. 또한 이 년 전에 기어 서드를 써서 거대화되었을 때 커진 시간만큼 꼬마 루피로 있었어야 했는데요.
結局貴様のふざけた攻撃では終わらない。
에니에스 로비에서 브루노를 상대할 때 기어 세컨드를 사용했었는데 이 기술도 쓰고 나면 체력 소모가 엄청나게 심했죠. 그리고 루피는 패왕색 패기를 쓸 수 있었는데 아직 그 힘을 제대로 사용할 줄 몰라서 정말 위험한 상황일 때만 발동이 됐었습니다. 쿠마가 개꿀다리 여인섬에 떨궈주고 레일리와 수련한 후 이 년 뒤 견문색 패기로 상대의 공격을 쉽게 피할 수 있게 된 것도 모자라 이 년 전에 루조상 조합으로 한 마리도 겨우 상대했던 파시피스타를 단 일격에 제압해버립니다. 그리고 어인섬에서 레전드 패왕색 패기가 나오는데 십만 명 중 오만 명을 패왕색 패기로 눕혀버리죠. 또한 자연계 능력자한테도 공격을 할 수 있게 됐는데 그래서 시저가 두드리 맞고 또두리 맞고 후드리 맞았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니라 도플라밍고와의 전투에서 기어 서드의 다음 단계인 기어 포스가 나옵니다. 자신의 고무 능력에 무장색을 입혀 그 탄력은 유지한 채로 자신의 몸 또한 자유자재로 늘릴 수 있는 기술이죠. 실도 간단히 끊어내고 이 기술로 도플라밍고를 쓰러뜨리고 드레스로자를 구해냅니다. 하지만 이 기술도 신체에 가해지는 리스크가 엄청나게 큰데요. 기술이 풀리면 회복까지 한참을 기다려야 합니다. 그래도 이 년 전의 루피와 비교해보았을 때 자연계 능력자와 무리 없이 싸울 수 있으며 패왕색 패기도 완벽하게 컨트롤하고 견문색의 수련으로 상대의 공격 패턴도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빅맘의 섭냥성 크래커와 카타쿠리를 이기고 현상금이 무려 십오억이 되었죠.
빅맘편에서 기어포스의 다양한 버전이 나왔었는데 크래커를 상대할 때 비스켓을 너무 먹어댄 탓에 몸이 불어난 상태로 기어포스를 써서 만복 버전으로 크래커를 날려버리고
ギアフォースタンクマン
다음엔 기어 피프스가 나올지 아니면 기어 포스에서 아직도 나올 게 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.
キャノンボー
카타쿠리를 상대할 때는 견문색을 너무 단련해 조금 앞에 미래를 볼 수 있었던 탓에 나온 게 기어포스의 스네이크맨입니다.
ルクマン。
카타쿠리와의 전투로 인해 루피는 얻은 게 정말 많죠. 견문색 패기를 한 단계 더 강화했습니다. 불가능할 줄 알았던 싸움을 이겨내고 결국 동료도 지켜낸 루피. 하지만 아직 루피가 사왕을 상대하기엔 힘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납니다. 빅맘 사건 이후로 오왕이라는 타이틀이 붙었지만 빅맘 카이도우 검은 수염은 엄청난 강적이죠. 그리고 최근 나온 화에서 루피의 성장을 암시했습니다. 무장색 패기를 한 단계 더 강화하고 카이도우를 상대한다면
あれなら。
한방에 뚝배기 깨진 그때처럼 원피스 종결이라는 말은 안 나오겠죠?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시청하셨나요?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